아씨, 안되면 바로 오픈인데. 아, 이게 붙었어야지. 이거 안 붙으면은 돈만 손해인데. 레넥, 아, 이거 솔클 빨 걸 그랬다. 그냥 까빠로. 진 쪽이 아니어서. 이거 지금 빈집일 듯? 한판 하자. 싸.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탱커가 없거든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아으씨, 이거 답도 없는데? 사랑의 기도. 아, 빡세 빡세. 잠깐만. 아, 이온의 썬파각을 봤어야 되는데. 아, 템 박지 말걸. 그죠? 쉽지가 않네. 오늘 패치가 있어가지고 막 소개시켜 드리기가. 싸 엘라싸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니아 땅에서 아이오니아인과 싸우지 말라는 속담이 있지.
못 밀게요. 아니, 그 진짜로 그 카르마 덱 역대급 거품이다. <laughs> 조건부가 있는데 벨코즈 덱이랑 비교했을 때 칠 렙 구간의 안정성이 너무 떨어져. 카르마는. 이것 때문에 파렵지가 거의 그냥 진짜 탈모일 뻔했어. 카르마 reroll deck 때문에. 음, 카르마는 좀 어려운 덱이야. 나도 시즌 초에 카르마 마파자도 하더라고. 방송 가서 봤지. 바로 박더라고. 그 뒤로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저. 하는 사람 뭐 너무 조건이 빡세. 슈발 쉔도 지금 다 팔렸구만 벌써. 음. 오, 복원은 바로 소모할 만하죠. 어차피 사랑의 기도로 주문력 뻥튀기가 되니까. 복원만큼 좋은, 어우야, 돈, 돈, 돈. 나이스, 좋아요.
아이오니아는 건재하다!
음, 이렇게 해서 아이오니아 끌게요. 아이오니아 끄고 잠깐 한 턴은 이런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르마 피관리 괜찮을 것 같아요. 사기연자까지 들어가면은, 그죠? 지금 기원에 타원 켜가지고 좋은 시너지만 켰어요. 증강전에. 어, 불굴의 의지도 좋고요. 판도라 아이템도 좋고. 그죠? 아이템 예쁘게 맞춰볼까요? 불굴도 좋은데 판도라로 템 예쁘게 맞추죠. 복원 총검에 썬파이온까지 가죠. 마지막. 좋아졌죠 많이. 사랑의 기도 먹으면 블루 넣는 게 정배일 텐데 그냥 편하게 봐. 음, 흑염양아. 정배고 역배고가 어딨어. 어. 그치, 다리에 비해서 좀 많이 안 좋죠. 좋은 덱은 이제 녹서스 덱 이런 게 좋은 거지, 그죠? 편하고 세잖아. 어. 슈발. 쉔이 진짜 개베스트였는데. 음. 이거는 애초에 쉔이 없으면은 짤 수가 없는 덱이야 진짜로. 용술 카리가 막 그렇다고. 아니 근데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용술사 카르마 삼성이 훨씬 셉니다. <laughs> 앞배치 지금 지금 시즌에 있었다? 그죠? 왜 이렇게 또 이게 생각이 나는지. 어우, 갈리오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잡죠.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아, 야무치가 안 나오네. 판도라여가지고 빨리 박을게요. 타릭에 박는 게 맞는지, 그죠? 알리스타 같은 새끼여가지고 삼성이 안 나올 텐데 타릭은.
당신 원래 그렇게 형편없나요?
예, 타릭이랑 보통 갈리오 같이 보다가
내가 가본 유일한 곳이지.
뜨는 거에 하면 되는데 큰일 났다. 여기서부터는 이성이 필요한데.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소라카대 가게 생겼네.
난 데마시아가 좋아. 내가 가본 유일한 곳이지.
그림자로부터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좀 잘 뜨네. 그죠? 여기까지 합시다. 락 걸렸다, 그죠? 아니 수맹스 써버릴까? 많이 찍었어. 이번 턴에 그래도 기원자 뜨상이어가지고 많이 찍었습니다. 사. 타릭도 다섯 장. 아 이런 거 별로. 어 잠깐만, 진짜 좆될 수 있는데. 만약에 이거 돌리잖아요. 아 잠깐만, 진짜 좆될 수 있는데, 그죠? 아니 돌릴게요 그래도. 어 타릭 여섯 장 좋습니다. 여기가 박았겠다. 지금 턴에 가벼운 몸이 효율이 엄청 좋습니다. 육 기원자를 쓰는데 가벼운 몸, 전 이거 엄청 고평가하거든요. 했죠. 파렵지랑 겹치지 말라니까 이 새끼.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걔는 놓쳤을 수 있겠다. 저는 이미 연체동물처럼 소라카로 갈 생각도 하고 있어요.
내 세계는 새로운 모험이죠.
예, 그 뭐지? 리산드라는 인기 기물이기도 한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다고 충분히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기까지입니다. 하나뿐인 목표, 아이오니아를 위해.
사실 뭐 이게 지금 누가 메인인지 모르겠네. 그냥 기원자를 하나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요런 식으로 뜨상일 때 사사사사삭 치는 거야. 예. 안 놓쳤다고? 그럼 파렵지가 웬만하면 안 놓치긴 하지. 뭐 막말로. 그냥 정손을 박아버릴까 그냥. 그죠? 아니 사랑의 기도가 있으니까. 아니 그냥 정손 박아버리자. 음. 좆됐다. 협자 파렵지 유튜브 카시오페아 리롤덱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뜨냐는데? 어, 근데 그거는 모르겠어 파렵지도. 음. 왜 이렇게 안 뜨는지는. 야 이거 뭐 아직도 카시오페아가 저기야? 아 기원자가 많아서 그래. 지금 원래는 안 겹치는데 파렵지도 기원자고 이 쓰레기도 기원자고 해가지고 어 여기도 지금 카시오페아 빌드업 했나보다. 어. 어우 빤도라 좋죠. 아니 성배 설계를 좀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음. 삼성 안 떴고 좋아요.
그림자로부터
이 친구가 죽을 때까지 가능한 기다리고 싶은데 근데 너 죽겠다. 어, 너 좀 족밥이야. 어, 아, 제대로 상가고일 하겠습니다. 지금 턴에 이기고 싶어. 지고 싶지 않네요 제가. 예. 아이오니아 일부러 안 나온 거고요. 지금 턴에 그냥 기원자 해서 사랑의 기도 받으려고. 음. 소라카가 템 가져오라는데요. 저도 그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 뜨면 소라카한테 이식을 해줄 거예요. 필요한 턴에. 아, 불굴의 의지 너무 사기죠. 아니 이거 진짜 쌍가고일인데 칼리스타를 뚫어버린 거 개바지. 미치겠네. 도전자 이 새끼들은 쉔까지 갖고 가가지고 그냥 씨. 미치겠네. 야, 깔리만 대신에 그냥 일성 카르마 넣는 게 나을지도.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일단 이렇게. 자, 이번 턴의 위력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소라카 삼성에 올 이성 스쿼드라고 보실 수 있죠. 쉔이 일성이긴 하지만 어쨌든 뽑았고, 여기 아지르 일성 스쿼드. 근데 뭐 망지르 정도는 이기네요. 째고 있네. 한 장씩 뽑고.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난 자유로운 편이죠.
음, 멀리 안 나가. 어차피 칠 등은 너야. 어, 빨리 나가. 팔입자였으면 이미 썰연치고 다음 판 했겠다. 빨리 나가. 절대 이거 갑자기 카르마 카르마로 안 바뀌니까. 어, 근데 좆됐다 이거. 한 장씩 남았네. 좆됐다. <laughs> 협치야 너라는데 다음은? 좆됐는데? 아 잠깐만, 어느새 이거 지금 삼 코 이성 존나 판도라로 돌리고 있네. 저는 쟤 뒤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넌 이미 죽어있다. 아직 깨닫지 못했어.
그냥 파렵지 비기 무지성 삼가고일 그냥. 안 나온다니까 이 새끼야. 파렵지 타릭이랑 그냥 카르마 몇 장을 갖고 있는데. 뜨지 않을 때 돈을 쓰지 말자 우리. 그죠? 내 손으로 보내줄게 이 새끼야. 아마 제 손으로는 못 보낼 것 같습니다. 이 새끼가 그냥 파렵지 보내려고 그냥 씨. 총검. 근데 소라카 몸 가벼워서 궁 무한으로 굴려. 내 손으로 보내줄게 이 새끼야. 삼성 기준으로 복원종손의 위력을 보셨죠? 파렵지 벨코즈 장인 빙의석. 사랑의 기도기 때문에 저는 대천사가 필요가 없다. 오히려 하이퍼 캐리력, 그죠? 피 일이다. 이번 턴에 안 뜨면 넌 백 퍼센트 가는 거야. 죽는 거다. 샷!
죽도록. 음. 파렵지랑 겹치지 말라니까 이 새끼가, 그죠? 어, 아 얘가 이득을 너무 봤어 솔직히 진짜. 아크샨 삼성 찍고 지금 저기까지 갔네, 그죠? 팔레까지. 여기 못 이깁니다. 아 클론을 만나 하필. 시너지가 적용이 안 됩니다. 클론 같은 경우에는 시너지가 적용이 안 돼요. 너는 그냥 저거한테도 지냐. 시너지 적용 안 된 스쿼드한테도 그냥 나가는 게 맞다, 그죠? 여기서 파렵지 비기 올
난 자비로운 편이죠.
인까지.
파골? 글쎄.
됐다. 창문 풀렸죠?
펠리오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타곤을 위해.
매물 풀리니까 술술 나오지. 매물이 있을 때 사야 된다. 정확히 그 뜨상론 강의를 하잖아요. 음. 얘가 살아있으면 삼만 원치 돌려도 안 나와 진짜로. 야 이제 삼성 타릭인데 찍히진 않겠지? 에, 삼성 타릭이야 이 새끼야. 공항. 아 칼리스타 왜 이렇게 사기야 진짜로. 이 칼리스타만 없었으면 제가 이겼을 겁니다. 야스오 아무리 쳐도 제가
장인 매물 없으면 판도라 대기석 돌리는 것도 잘 안 나오나요?
어 당연히 잘 안 나오죠. 스테릭 스테릭 갈게요. 스테릭
좀 무리한 거 아니냐고?
레이스 스태틱까지. 치감 빠졌습니다. 이러고 앉았네. 라이즈에 다 들어있는데. 어? 생각보다 타릭을 좀 잘 녹여. 나 지금 삼가고일 타릭인데. 저 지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이식물 오르고 좋더라고.
승리가 눈앞에 있다. 승리가 눈앞에 있다.
이기기 위해선 더 서둘러야 돼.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어.
좀 덜 뜨상인데 그죠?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야.
적당한 상점.
신념을 지켜,
이제는 안 뚫린다. 어 이거 조금 위험한 게 배치가 반대 배치여가지고 조금 애매하지 않나. 막아줘 타릭아! 아 가갑 하나 할걸. 얘 인피인 거 봤거든요. 근데 그냥 삼가고일이면 안 뚫릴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숭숭 뚫리냐? 벌집 피자인데 파렵지? 중간 배치해야 되겠구만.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안 지겠죠 여기한테는. 그죠? 질 수가 없다 이제. 지고 싶어도. 깔끔하잖아. 음, 보내고요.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이야.
이 사람이 저를 만나거든요. 제가 질까요? 아, 자르반 궁극기가 들어오는구나. 막죠. 바꾸겠죠. 예, 뻔하죠. 구도만 볼게요. 구도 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 사람은 백전 백승이어가지고. 음, 자르반 궁 들어와. 중간 배치하면. 안 하면 소라카처럼 벌집 피자 돼서. 너 안 되지 이제 나한테. 어, 쳐맞자 얘야. 내가 약이다 너는.
모두의
클론인데도 제가 이겼죠. 밤라 하자고? 아 근데 이거 바로 돌아갈 것 같은데 그죠? 안 돌아가기를.
좀 무례한 거 아니냐고? 아, 그건 세상을 구할 일이 있어서 그래.
편안하게 끝내줘.
여기 맞추죠. 얘 원맨 팀이라서. 싸. 못 막는다 이제. 싸! 싸 이 새끼야. 깔끔하게 그죠? 자운라이즈는 방마저각이죠. 예. 방마저 치감 싸게. 좀 각 나올 때만 가면 좋은 것 같아. 기원자 같은 경우에는. 그죠?